이 옷 어디서 샀어요? 이 옷 정보 좀 알 수 있을까요? 이분 입은 거 너무 예쁜데 저도 사고 싶어요. 이런 질문 정말 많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언니, 그 옷 어디 샀어요?
그 옷 어디서 샀어요?
그 첫 번째로 상의와 하의가 분리된 의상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요. 아, 이 옷 톰보이 튜브탑입니다. 진짜 많이 입으시죠?
그쵸. 이게 언뜻 보면은 타미 힐피거 느낌이 나요.
맞아요.
근데 맞아요.
이 배색 때문에.
그리고 이게 약간 필기체로 써 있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되게 분위기 있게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
맞아요. 이 상의에다가 보통 그 청바지 많이 매칭하시는 것 같아요. 엄청 짧은 청바지.
맞아요.
가격은 만 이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.
괜찮네요.
음, 맞아요. 하고 십일 번가나 칸초비 이런 데서 구매 많이 하신다고 하네요. 아, 이 사진 진짜 많이 문의하신대요. 크롭 탱크탑이에요.
진짜 베이직한 제품이죠.
맞아요.
어디에나 매칭이 가능한 것 같아요.
맞아요. 자라에서 구매하셨다고 하고요. 가격 만 구천 원. 오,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
음.
그런데 아무래도 자라 상품의 경우 지금은 있을 수 있지만 미래엔 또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는 한번 꼭 확인하신 다음에 만약에 없다고 한다면 대체 상품을 한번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.
다음은 오프숄더 튜브탑입니다.
맞아요. 아주 베이직한, 이것도 진짜 베이직한.
컬러도 진짜 다양하죠. 이거는 갖고 오시는 거.
맞아요. 맞아요. 가격대도 천차만별이에요. 오천 원부터 한 만 사천 원대까지는 있는 것 같아요.
오천 원짜리도 있어요?
네, 엄청 싼 것도 있더라고요.
그쵸. 아무래도 천을 조금만 쓰니까 그런 건가?
맞아요. <laughs> 이거만큼만, 이거만큼만.
이만큼만 쓰니까. 오프숄더 튜브탑의 경우에는 seamless 형태를 추천드리는데요. 네. 아무래도 패드가 좀 과하게 들어있는 상품의 경우에는 좀 어색하고 이질감이 느끼더, 느껴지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 패드만 뿅 이렇게 보이는 경우 있더라고요. 맞아요, 맞아요.
부각돼가지고 모양이.
다음은 오프숄더 크롭티예요. 이 의상 진짜 인기 많죠.
두 의상 혹은 세 의상 갖고 오신다고 하면 꼭 한 개는 이 의상을 갖고 오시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무조건. 가격대도 팔천 원부터 이만 오천 원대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. 아마 소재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조금 쫀쫀하게 붙는 걸로 선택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아무래도 크롭 느낌이다 보니까 위랑 아래가 뜨거나 이렇게 울, 울면은 되게 안 예쁘더라고요.
맞아요. 맞아요. 주름도 많이 지고.
그리고 이것도 취향에 따라서 약간 긴팔 이렇게 길게 혹은 이렇게 손가락 빼는 그 정도로 긴 거 있잖아요.
맞아요. 어, 맞아요, 맞아요.
그렇게까지도 입으시고 혹은 반팔?
음, 저같이 좀 팔이 짧은 분들은 반팔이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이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디수트입니다.
맞아요. 인기 진짜 많죠.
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배드블러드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. 베로니카 딥 컷 바디수트라는 제품이에요.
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은 삼만 구천구백 원입니다.
배드블러드 상품을 많이 준비해 오시는데 제가 느끼기에 그 브랜드는 조금 캐주얼한데 섹시한 느낌이 있어요.
맞아요. 맞아요. 그리고 이 등하고 힙 강조하는데 좀 이만한 브랜드가 또 없는 것 같아요.
음.
다음은 시스루 바디수트인데요. 진짜로 인기 많은 컨셉 중에 하나예요, 이 의상.
유독 화이트 바디수트를 찾는다 하시면 이 제품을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굉장히 다양하게 매칭이 가능하고 뭐 구두를 신었을 때도 예쁘고 특히 저희 소품 깃털하고 엄청 잘 어울리더라고요.
맞아요.
이 상품 같은 경우는 괜찮아 사도돼라는 쇼핑몰에서 판매 중이고요. 가격은 이만 사천 원 하고 있습니다.
세 번째 제품은 BULLS 바디수트인데요. 캐주얼함의 끝판왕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이 상품 진짜 인기 많아요.
이 바디수트는 유독 원색의 그 쨍한 컬러감, 그런 배경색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. 뭐 노랑색, 빨강색, 좀 강렬하면서 캐주얼하면서 다양한 매력을 어필할 수 있더라고요.
맞아요.
가격대는 만 팔천 원부터 삼만 오천 원까지 해외 구매도 이루어지는데 국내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이 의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버튼형으로 되어 있어서 이너 팬티를 꼭 입어야 한다고 해요.
맞아요.
그래서 가능하다면 입어보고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
맞아요. 이 상품은 wekeep 바디수트입니다.
현재 모어댄 코스튬이라는 곳에서 만 팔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. 블루와 레드 컬러가 있는데 블루를 훨씬 많이 입고 오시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이 상품 역시도 버튼형이에요. 그래서 꼭 한번 피팅도 해보시고 이너 팬티도 고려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
이 의상 같은 경우에는 블루가 되게 청량한 느낌이 나더라고요.
맞아요. 좀 미국 하이틴 영화에서 그 비치발리볼 같은 거 할 것 같은 좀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
음. 이렇게 제품들 오늘 소개해드렸고요. 보통 옷을 미리 구매해 두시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구매했을 때 당시보다 내가 살이 더 빠져 있을 수도 있고, 혹은 운동을 더 많이 해서 body shape이 달라져 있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그걸 감안해서 구매를 하시는 게 제일 좋긴 한데, 만약에 그렇지 못하시더라도 저희가 스튜디오에서 다 찝어드리고 만져드리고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리고 원하시는 의상이 해외 구매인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꼭 미리미리 주문하셔야 돼요. 내가 너무너무 입고 싶은 옷인데 옷이 도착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 막상 도착을 했는데 나는 여유 의상도 없는데 이 의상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해요?
그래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밸런스 버튼은 의상 대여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이죠. 저희가 의상 대여 시스템 관련해서 동영상 찍어놨으니까요. 참고하실 분들은 여기 링크로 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의상 관련한 영상 찍어보았는데요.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다면 구독 꾹!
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이 있다고요? 좋아요까지 꾹!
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